그래, 여행은 잘 다녀왔니? 결혼 일 주년이라고 신나서 가더니 재미있었어? 아우, 엄청 재밌었지. 나중엔 엄마 모시고도 갈게. 바쁘다고 신혼여행도 제대로 못 가서 너희들 볼 때마다 내내 마음에 걸렸었는데 그래도 이렇게라도 여행 다녀오는 거 보니까 엄만 그걸로 만족해. 아니에요, 어머님. 나중에 진짜 같이 가요. 그래, 그래. 그나저나 너희들도 이제 슬슬 애 생각해야 하지 않겠니? 벌써 결혼하고 일 년이나 지났는데. 아, 그게요, 어머님. 우린 딩크족으로 살려고, 엄마. 안 그래도 이번에 여행 가서 둘이 합의했어. 그랬어? 상의 없이 결정해서 죄송해요, 어머님. 근데 저흰 애 낳을 생각도 없고 애한테 희생하거나 여러 가지를 포기하면서 살 생각이 없어서 그냥 안 낳으려고요. 아유, 미안할 게 뭐 있니. 난 그저 둘이 잘 먹고 잘 살면 그걸로 된다. 지금까지도 그랬지만 시집살이도 안 시킬 거고 뭐 안부전화 이런 것도 강요 안 하니까 걱정 말고 그저 너희들 행복만 생각하며 살아. 그거면 돼. 감사합니다, 어머님. 역시 제가 시집은 참 잘 왔어요. <laughs> 그치? 우리 엄마가 일 등 시어머니라니까. 이게 엄마를 놀리고 있어. <laughs> 아이 안 낳는다고 하면 솔직히 좀 혼날 줄 알았는데 이해해줄 부모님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이렇게 깨어있는 분이실 줄은 몰랐어요. 완전 감동. 으이그, 그만 뛰어. 멀미 나겠다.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유, 애 낳고 키우는 게 어디 보통 귀찮은 일이니. 내가 귀찮은 건 우리 며느리도 귀찮을 거야. 괜히 대 이어야 된다, 애 낳아야 된다, 이런 부담 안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난 두 손 두 발 다 네 편이니까. 혹시라도 살면서 이놈이 자식 타령하면 그때 나한테 말해. 내가 아주 요절을 내줄게. 아이 참, 엄마는.
몇 달 후. 도련님, 학교는 잘 다녀왔어요?
네, 형수님.
오, 못 본 사이에 얼굴이 엄청 시커매졌네. 축구 많이 했나 봐.
내가 우리 학교 메시야, 메시.
어, 그래. 어디 오늘 실력 좀 볼까? 형이랑 붙어볼래?
됐어. 형은 축구 룰부터 공부하고 와.
아, 왜? 그런 거 몰라도 둘이 노는 데는 지장 없더구먼.
아, 진짜 됐어.
<laughs> 쟤가 벌써 사춘기인가? 에이, 벌써가 뭐야. 중학생인데. 올 때 됐지, 당연히. 그런가? 아휴, 말도 마라. 저놈 자식 요즘 사춘기라 그런지 말도 안 듣고 맨날 밤늦게까지 게임이나 하고 내가 아주 골머리를 썩는다. 아휴, 패서 가르칠 수도 없고. 아유, 엄만 무슨. 제가 때릴 때가 어딨다고 때려. 절대 때리지 마. 알았지? 요즘은 세상이 달라져서 애들 때리면서 가르치고 그러면 안 돼. 아이고, 알았다, 알았어. 어련하시려고. 신기하다. 뭐가? 아니, 보통 형제들은 막 치고받고 싸우면서 크기도 하고 형이 엄청 때리기도 한다던데 자긴 도련님을 엄청 애지중지하니까 뭔가 특별해 보여서. 아유, 그거야 뭐 나이 차이가 많이 나잖아. 그냥 애로 보이는데 싸우긴 뭘 싸워. 그런가? 하긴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지. 어머님이 진짜 금슬이 좋으셨나 봐. 아버님이 어떤 분인지 나도 봤으면 좋았을 텐데 돌아가셔서 너무 아쉽다. 아유, 쉰소리들 말고 과일들이나 먹어. 여기 갈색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사과. 네네, 어머님. 얼른 먹을게요. 이 년 후. 내일 우리 몇 시에 출발할까? 응? 어딜 출발해? 뭐야, 까먹었어? 내일 우리 결혼기념일이라 펜션 여행 가기로 했잖아. 아, 맞다. 아, 그게 내일이구나. 아, 어쩌지. 왜? 나 차연이랑 약속이 있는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그런 얘기 없었잖아. 아니, 오늘 잡았어. 애가 요즘 영 기운이 없어 보인다길래 얘기 좀 해보니까 공부하느라 힘든가 보더라고. 그래서 바람이나 좀 쐬주려고 했는데. 아, 그럼 겸사겸사 데리고 같이 갈까?
뭘 데리고 같이 가. 펜션 원룸으로 잡아서 잘 공간도 없고. 그리고 우리 결혼기념일이라 가는 건데 거기 도련님이 왜 껴. 도련님 입장에서도 별로지. 아이, 그렇다고 애랑 한 약속을 파토낼 순 없잖아. 그럼 미안하지만 자기가 이해 좀 해줘. 우리 여행은 다음 주든 다음 달이든 가면 되잖아. 펜션은 어쩌고? 아이, 뭐 위약금 내야 되면 좀 내고 취소하면 되지. 위약금 정도가 아닌데 이건. 아, 아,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 이해 좀 해줘. 알았지? 한 달 후. 뭐해? 얼른 일어나서 준비하지 않고? 아, 나 몸이 너무 안 좋아. 깨우지 말아주라. 오늘은 푹 자야겠어. 아, 무슨 소리야. 오늘 차연이 생일인데. 아, 벌써 그렇게 됐나? 아, 그러네. 오늘이 생일이네, 도련님. 얼른 일어나. 파티하러 가야지. 가족이라고 꼴랑 우리밖에 없는데 우리가 빠지면 되겠어? 자기 혼자 갔다 오면 안 될까? 대신 내가 용돈 두둑하게 챙겨줄게. 어차피 도련님도 내가 가서 축하해주는 것보단 용돈 받는 게 더 좋지 않겠어? 뭘 그렇게 다 돈으로 해결하려고 그래. 용돈이야 당연히 주는 거고. 가서 축하해줘야지. 형제 좋은 게 뭔데. 아, 두 번만 형제였다가는 아주 초상나겠다. 나 지금 열이 삼십팔 도야, 삼십팔 도. 죽겠어, 아주. 아이, 그래도 이렇게 말도 하고. 아까 보니까 잘 움직이더만. 얼른 얼른 일어나. 애 서운해하게 하지 말고. 아, 진짜. 누가 보면 자식인 줄 알겠다. 뭘 그렇게까지 챙기냐? 솔직히 형수가 생일 축하해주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하다고. 아이, 우리 집안 분위기는 다 같이 축하해주는 분위기잖아. 근데 한 사람 빠지면 티나지. 얼른 가서 옷 갈아입고 와. 아, 알았어, 알았어. 몇 시간 후. 축하해, 차연아. 축하한다, 우리 차연이.
고마워.
자기도 한마디 해야지. 축하해요, 도련님.
고맙습니다.
자자, 그러지 말고. 오늘 차연이 생일인데 뭐 가고 싶은 데나 하고 싶은 거 없어? 형이 오늘 뭐든 다 해준다. 진짜? 뭐든 다? 그럼 고등학교 가기 전 마지막 생일인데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지. 고등학교 가면 공부하느라 시간 없어서 제대로 놀지도 못해.
그럼 나 드론 날리러 가고 싶은데 가면 안 돼? 좀 멀리 가면 날릴 수 있대.
그래? 아유, 그럼 까짓거 가면 되지. 가자, 가자.
나는 좀 빼줘. 나 진짜 너무 아파.
아유, 가족들 다 가는데 네가 빠지면 어쩌니. 정 힘들면 차에 있더라도 일단은 그냥 같이 가자. 가족이라고 꼴랑 넷인데 하나가 빠지면 쓰겠어?
아니, 어머니.
그래, 엄마 말이 맞아. 가서 차에 누워있어, 힘들면. 어차피 지금 집에 가지도 못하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도련님 생일이니까 어쩔 수 없지. 일단 같이 가.
야호! <laughs> 그렇게 좋아? 이렇게 좋아할 줄 알았으면 진작 같이 갈 걸 그랬네. 형이 그동안 신경 못 써줘서 미안해.
아니야, 괜찮아. 지금이라도 같이 가면 됐지. 누가 보면 세상에 둘도 없는 부자 같네. 일 년 후. 어머님, 무슨 일 있으세요? 평일인데 어쩐 일로 저희를 다 부르시고.
아니, 뭐 별건 아니고 할 말이 좀 있어서 불렀다. 들어와서 앉아봐라.
네네. 잠시 후.
내가 기영이랑은 얘기 다 해놨는데 말이다. 앞으로 차연이는 너희들이 좀 맡아서 돌봐야겠다.
네? 맡아서 돌보다뇨?
나도 이제 서울 생활 힘들고 건강도 영 안 좋고 다 정리하고 고향으로 내려가려고. 땅 좀 사서 집 짓고 살면 내 한 몸 어떻게 못 살겠니? 근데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인 애를 그 시골 첩첩산중으로 데려갈 순 없잖니. 학교도 없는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래도 다행히 형제가 있으니까 얼마나 다행이니?
아니, 다행이 아니죠. 잠깐 한두 달도 아니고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해도 최소 삼 년인데.
아이, 무슨 고아원도 아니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애 내쫓을 거니? 장가까지는 보내야지.
당신은 왜 말이 없어?
아니, 나는... 기영이는 이미 그러겠다고 했다. 지가 맏이니까 당연히 동생은 지가 돌보는 게 맞다고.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뭐야? 당신 진짜야?
사실 그게 맞잖아. 엄마도 이제 연로하시고 차연이는 이제 한창 혈기왕성할 텐데 어떻게 케어하겠어.
그럼 난? 내 생각은 안 해? 아니, 어떻게 이런 결정을 나랑 상의 한 번 없이 할 수가 있어? 아, 미쳤어?
아, 그러지 말고 잘 한번 생각해봐. 차연이랑 엄마는 차이도 너무 나고 우리가 나이도 훨씬 가깝잖아. 스무 살 차이도 안 나는데. 그럼 차연이 입장에서 누구랑 사는 게 편하겠어?
그니까 도련님이 편하게 사는 건 중요한데 내가 힘들게 살아야 되는 건 안중에도 없어? 당신 내 남편 맞아?
꼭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어차피 너희들 애도 안 가질 건데 뭐가 문제가 되겠니? 내가 뭐 갓난쟁이를 맡기는 것도 아니고 다 큰 앤데 무슨.
어쨌든 전 못합니다.
네가 못하면 뭐 어쩌자는 거니? 나는 이미 차연이 짐까지 다 싸놨다. 자기야, 좀 차분하게.
내가 지금 확실하게 말해두는데 당신 그 짐 들고 현관문 여는 순간 바로 이혼 소송 들어갈 거고 평생 나 볼 생각도 하지 마. 그럴 자신 있으면 그 짐 들고 집으로 오든가.
아니, 말이 너무 심하잖아. 무슨 이혼 소리를 그렇게 쉽게 하냐?
내가 이혼 소리를 쉽게 하는 거 이상으로 넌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쉽게 하고 있거든?
아니, 엄마가 이제 건강도 안 좋고 이제서야 좀 편하게 사시겠다는데 어떻게 막둥이까지 신경을 쓰시겠어. 내가 장남인데 도와드려야지.
됐다고! 난 싫다고! 내가 시동생 키우려고 시집 온 줄 알아?
키울 게 뭐 있냐? 이미 다 커 있는데. 그리고 너 우리 집으로 시집 오고 나서 시집살이며 안부전하며 그런 거 한 번이라도 신경 쓴 적 있어? 남들은 눈물 흘리면서 결혼 생활할 때 넌 행복하게 보냈잖아.
그래, 아가. 내가 생활비도 매달 좀 보내주마. 차연이 좀 잘 맡아다오. 이렇게 부탁하마. 네가 원하면 학교도 기숙사로 알아보마.
그래. 학교까지 기숙사로 들어가면 진짜 우린 신경 쓸 거 없겠네.
진짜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됐고, 난 갈 테니까 결정되면 연락해. 친정에서 지낼 테니까 네 동생 데리고 살 거면 이혼 서류 보내고 아니면 전화해.
아, 왜 또 말을 그렇게 하냐? 아, 여보! 진짜 가는 거야? 여보!
연애할 때까지만 해도 지 엄마 생일도 카톡 캘린더 봐야 알던 게 왜 결혼하고 효자 행세야? 웃기지도 않아 진짜.
그날 밤.
예.
네.
아니 뭐 너랑 미리 상의 한번 안 한 나도 잘못이 있다만 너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니?
뭐가요?
아니, 애 맡기 싫으면 싫은 거지. 왜 애기 눈치 보이게 이혼 소리까지 하고 난리야. 지금 차연이가 얼마나 눈치 보고 사는지 알아?
그걸 왜 저한테 따지세요? 그 상황 만든 건 제가 아닌데요?
네가 아니면 누구니? 이혼 소리 낸 게 누군데?
이혼 소리 낼 수밖에 없게 만든 게 누군데요? 어이가 없네.
뭐? 어이가 없어? 너 말버릇이 그게 뭐야?
이혼하면 시어머니도 아니죠. 와, 그렇게 생각하니까 더 어이없네요. 아니, 남의 집 귀한 딸한테 시동생이나 키우며 살아라. 이러려고 딩크 허락했나 봐요. 어쩐지 이상하다 했지.
이게 점점... 뭐 내가 기영이랑 얘기해보니까 혼자 결단 내린 거에 대해서는 지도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까짓 일로 이혼 얘기까지 하는 너한테 뭐 정이 다시 붙겠니?
정 다시 붙일 생각 없고요. 전 그냥 이혼할 생각이거든요.
이번 기회로 네가 어떤 앤지 우리가 아주 톡톡히 알게 됐구나.
그러거나 말거나 관심 없고요. 솔직히 어머님 속셈 뻔히 보이거든요.
뭐? 내 속셈?
딱 보니까 큰아들 장가가기만을 기다리셨던 것 같은데 들키셨다고요. 큰아들 장가가면 며느리가 누가 되든 그 며느리한테 작은아들 맡기려고 벼르고 있었던 거잖아요.
즈, 증거 있어?
증거는 무슨. 거울을 보고 가슴에 손 좀 얹어보시죠. 그리고 똑같이 물어보세요. 심장이 쿵쾅거릴걸요? 양심에 찔리니까?
뭐야? 이게 진짜 말이면 단 줄 아나?
제발 저 좀 놔주라고 아드님한테 전해주실래요? 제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다고 팔자에도 없는 시동생을 키우면서 늙어가야 되냐고요. 스무 살도 차이 안 나는 시동생을!
아니, 그거야.
뭐, 형수니까? 형제니까? 당연히 그래야 된다고요. 세상에 당연한 게 어딨어요? 내 자식도 키울 자신이 없어서 애도 안 낳고 사는데 다 큰 시동생 돌보면서 살라고요? 장가갈 때까지? 전 그런 호구 될 생각 없으니까 호구 며느리 드리고 싶었던 거면 사람 다시 알아보세요. 전 탈출할랍니다.
예, 너 정말 이럴 거니?
아, 예!
일주일 후.
진짜 집에 안 들어올 거야?
마음은 정했어? 이혼이야? 아니면 뭐야?
아, 왜 그러냐 진짜. 아니, 걔가 불쌍하지도 않아? 엄마랑은 세대 차이 나고 아빠는 안 계시고 의지할 사람이라고는 나랑 당신밖에 없는데 우리가 이러면 어떡해?
이혼인 거지? 알았어. 그럼 이혼 서류 내가 먼저 보낼게. 난 재판까지도 갈 생각 있으니까 변호사도 알아볼 거거든? 당신도 미리 변호사 선임해. 나중 가서 시간 끌지 말고. 아, 그리고 당황할까봐 미리 얘기해두겠는데 얼마 전에 도련님 놀러왔을 때 슬쩍 기회 봐서 내가 니네둘 친자 검사도 의뢰해놨거든? 내가 보기엔 아무리 봐도 이상해서 말이야. 네 동생, 진짜 동생 맞아? 혹시 숨겨둔 아들, 뭐 그런 거 아니냐고. 네 엄마랑 너랑 하는 짓 보면 너무 수상해.
뭐? 아, 다, 당신 미쳤어? 당사자 동의도 없이 그래도 돼? 이건 무효야, 무효!
하, 왜 이렇게 펄쩍 뛰실까? 결과가 더 궁금해지네.
아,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긴 뭘 그러지 마라. 됐으니까 연락도 하지 마. 이 개월 후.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진짜로?
이 미친놈.
어디서 함부로 말을 하고 있어?
함부로요? 제가 이 정도만 한 걸 감사하다고 엎드려 절을 하셔야죠. 어떻게 고일짜리 아들을 지 동생이라고 숨기고, 우와, 여태 날 속여왔어? 어이가 없다 진짜.
아니, 자기야, 그게...
아니라고 자발댈 생각하지 마. 혹시라도 그런 소리 나올까봐 크로스 체크 몇 번이나 한 거거든? 확실히 네 아들 맞다더라.
그건 어린 날 실수 때문에.
실수는 네가 저질러 놓고 그 똥 치울 사람으로 날 선택했다. 별 그지 같은... 내가 널 가만둘 것 같아?
그렇다고 이렇게 소송까지 걸면 어떡해. 그래, 그냥 이혼만 하면 됐지.
아줌마, 내가 미쳤어요? 이대로 곱게 이혼만 해주게?
뭐? 아니, 그럼 뭐 어쩌자는 거니?
그동안 들인 내 시간, 내 돈, 내 청춘이 아까워서라도 다 보상받고 말 거야.
아니, 그럼 위자료나 좀 쥐어주면 되잖니? 뭐 얼마나 원하는데?
십억이요.
뭐야? 이게 아주 미쳤구나.
결혼한다고 들인 내 돈, 이런 인간 쓰레기랑 산다고 들인 내 시간, 내 청춘, 그리고 내가 받은 이 충격까지 다 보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난 이 소송을 몇 년을 끌고 가더라도 그 모든 걸 무조건 다 받아내고 말 거니까 각오하시라고!
진짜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그럼 나도 가만히 안 있어?
지랄하고 있네. 네가 가만히 안 있으면 어쩔 건데? 나한테 유책 사유가 없는데.
차연이 안 데리고 산다고 한 거, 이거 엄연히 부양의무 위반인 거 몰라? 내가 판사한테 말하면 어쩔래?
어이없어 진짜. 뭐라는 거야? 어, 가서 얘기해라. 꼭 얘기해. 동생으로 숨기고 살았던 네 자식, 내가 데리고 안 산다고 해서 이혼한다고 제발 좀 얘기해라. 알았냐?
별 그지 같은 협박을 다 듣겠네. 아니, 얘, 난 아직도 이해가 안 된다. 아니, 갓난애도 아니고 다 큰 애가 생겼으면 오히려 좋은 거 아니니? 내 아들이 그렇게 잘못한 거야?
예. 그러니까 지금 아드님이랑 저랑 이혼하러 법원에 온 거예요.
이미 앤 내가 다 키워놨고 학교도 기숙사에 보냈는데 그러면 주말에 밥이나 좀 챙겨주면 되는 건데 그거 밥 좀 챙겨주기 싫어서 이혼까지 하는 게 말이 되니?
이미 다 끝난 얘기 더 하지 마시고요. 들어갈 차례 됐으니까 어머님은 여기서 기다리시죠. 당신은 따라 들어와. 몇 시간 후.
아니, 다시 생각해봐. 너무 성급하게 그러지 말고 우리 대화도 좀 하고 풀어보자. 어?
싫은데? 내가 왜? 그렇게 좋아 죽겠는 동생. 아니, 네 아들이나 물고 빨고 아끼면서 살아. 난 그럴 생각 죽어도 없으니까.
아휴, 안 그래도 애기가 눈치 보고 있는데. 아휴, 지 형이, 아니, 지 아빠가 지 때문에 이혼했다고 생각하고 주눅 들면 어쩌니?
그러지 말고 애 놀라지 않게 부탁 좀 할게. 지 때문에 이혼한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애가 위축되겠어.
그래서 뭐 어쩌라고? 내가 네 자식 상처까지 신경 써야 되냐?
야! 너 진짜 이럴 거니? 어쩜 사람이 이렇게 매정해?
매정? 먼저 매정했던 게 누군데? 내 인생이야 어찌 되든 말든 지 아들 속이고 키우라던 게 누군데? 누구한테 매정이야 매정이? 꺼져 이 사기꾼들아! 그 후 그렇게 저는 남편과 헤어졌습니다. 친자를 속이고 결혼한 것이 인정되어 혼인 무효소송으로 위자료와 결혼비용 등도 다 받을 수 있었죠. 어떻게 사람을 감쪽같이 속일 수가 있는지 한동안 화가 나서 잠도 안 오더군요. 그 후로도 몇 번 남편에게선 연락이 왔습니다. 다시 합치면 안 되냐, 주말에도 기숙사에 있게 할 테니 가끔 얼굴만 보자 하면서 말이죠. 저는 딱 잘라서 거절하고 모든 연락을 차단했습니다. 나중에 듣자 하니 결국 시모가 고향으로 내려가는 걸 포기하고 시동생, 아니지, 이젠 손자인 그 애를 키웠다는데 고등학교 들어가 나쁜 친구들이랑 어울리면서 사고만 엄청 치고 다녔다더군요. 시모랑 전 남편이 그 사고 뒷수습하고 다니느라 집도 날리고 재산이란 재산은 다 썼다던데 참 쌤통이라는 생각밖에 안 드네요.